<laughs> 개귀엽네.
안녕.
안녕. 나름 크리스마스라서 석현이랑 별 누나랑 지은이랑 종현 형이랑 놀 겁니다. 종현 형은 후 합류할 거고 저희는 피자 때리러 왔어요. <laughs> 왜 따라하는 거야?
그냥 해봤어.
여기는 뭐 그 vlog에서 누나가 찾은 피자 뷔페, 피자 뷔페 되게 생소하지만 맛있답니다. 제가 좀 이따 보여줄게요. 석현이 콧구멍도 보여줄게요. <laughs>
뛰는 거 봐.
쿨한 석현이 결제했어.
된 건가?
돈을 먹은 건가?
쌍놈 새끼들?
<laughs> 바로 쌍욕하는 거 보소. <laughs> 석현, 나는 저 키티. 어, 됐다.
어, 뭐야? 되는 거였어.
얘, 얘 잘 잡을 것 같은데?
쌍놈 새끼들.
아, 아하.
나쁜 새끼들. 끝났어.
소감이 어떻습니까?
씨,
<laughs>
아, 왜 찍어?
뭐야? 스프?
두부. 아, 두부래. 버섯 수프.
눌렸다 머리.
귀여워.
숟가락이 없구나.
숟가락? 아. 오, 자기 것만 가져온 거 보소.
아니, 갖고 온 줄 알았지.
<laughs> 오.
아, 내가 갖고 온 줄 알았지.
프로 손잘라.
어.
잘 먹겠습니다.
짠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와. 왜 그랬을까? 다 좋은데 맥주는 어, 상온이라는 거. 초콜릿 딸기 피자.
나 처음 봐.
괜찮아?
음, 나쁘지 않아.
한 입만.
그냥 누텔라 맛이야.
응, 그러네. 크레페 맛있다, 크레페 맛.
스프가 조금 더 꾸덕해야 되는데.
손절하는 거 보소. <laughs>
다 찍혔어요 이미.
이미 많이 나왔어. 그 끝에 걸리면 더 못생겨. 그냥 들어와. 한 판 해달라 해. <laughs> 그 정도면 한 판만 하자 그래.
게임 깔아둘까?
음. 난 석현이 핸드폰 좋아. 한 번 한다 그래.
어, 근데 신기하긴 하다. 好玩吗? 와, 씨, 완전 시- 신세계네.
무슨 게임 하는 거죠?
배틀 배틀그라운드.
배그 하겠지 뭐.
막,
모바일용?
막 사람, 내가 사람이어서 나의 일 인칭 시점으로 이렇게
음.
그 방향 어떻게 조정하는 거지? 이렇게 조정하는 건가?
이거 또
아, 이렇게.
누나는 절대 게임 못하겠다.
근데 그러면은 뒤에 있는 적 쏘려면 진짜 빠르게 돌아야겠네.
아니, 나는 게임 못한 이유가 같이 움직여. 카트 할 때도 이렇게 같이 움직여.
누나 이거 우리 저기 냉장고 끝에다가 넣어놓을까?
정리.
점점 머리가 진화하고 있어. 역시 인간은
우리 저 걸리면 뺏기니까 잘 보고 있어야 돼 누나.
맨 위에 있는.
뒤통수 있는 것까지 다 봐.
바로 돌려.
지금 너 보고 있는 거지? 지금 저기 보고 있는 거야?
음. 어, 저 아줌마 또 두리안 또 먹네.
<laughs> 아줌마 아무도 없어.
<laughs>
<laughs> 때마침 아무도 없어. 와.
방금 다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배 아파요. 여러분은 미련하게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상당히 아픕니다. 저렇게 신났어. 당구장 왔습니다. 석현이 결제.
나 너무 호구같이 생겼는데?
호그와트.
호구.
호그. 아이스크림 먹습니다.
나 와이파이가 안 돼.
아, 아 열어줄게.
<laughs>
저 좋아요. 하나뿐인 내 사랑, 둘도 없는 내 사랑, 당신이 짱이랍니다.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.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.